안녕하세요. 대전 충청권 대표 부동산 주식회사 유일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대전 서구 내동에 소재하고 있는 상가주택 건물인데요. 차량 통행량이 아주 많은 8차선 대로변에 접해 있는 매물로 가시성이 좋아서 광고 효과가 아주 뛰어나고 바로 길만 건너면 맞은편으로는 약 2,300여 세대에 이르는 대규모 아파트 단지와 단독주택 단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는 육교를 이용해 양쪽으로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사거리에서 좌회전을 하면 둔산동으로, 그리고 직진을 하면 변동이나 태평동 쪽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우리 매물과 같은 라인 선상에 있는 쪽인데요. 바로 옆쪽으로도 200여 세대가 조금 넘는 아파트 단지가, 그리고 바로 뒤쪽으로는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나란히 자리하고 있어 여러모로 상가를 이용할 수 있는 배후 세력이 갖춰져 있는 곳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유성 도안동 진행 방면입니다. 매물에 대한 기본 공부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면적 364제곱미터 약 110평, 지목은 대, 용도 지역지구는 이종일반 주거지역, 상대보호구역, 시가지 경관지구 등이고, 건축면적 187.2제곱미터 약 57평, 건축 연면적 475.5제곱미터 약 144평, 주 용도 1, 2종 근생 단독주택으로 지상 3층 건물이며 주구조 철근 콘크리트 구조, 사용 승인일은 2011년 11월, 방향은 출입구 기준 북향, 법정 주차 대수 3대. 현재 공실 없이 임차인이 입점해 있으며 임대차 현황 등 보다 세부적인 현황은 담당자와 상담 시 안내해 드릴 예정이며, 임대 수익을 목적으로 매매 또는 건물 전체를 직접 사옥 등으로 활용하시면서 미래 자산가치 상승 쪽으로도 노려볼 수 있는 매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본 매물의 매매 가격은 13억 원입니다. 필지의 바깥 경계선을 빨간 선으로 표시해 보았고요. 이해를 돕기 위한 표시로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방향은 화면 아래쪽, 즉 출입구 쪽이 북쪽 방향입니다.
이것으로 오늘 매물에 대한 설명은 모두 마치도록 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우측 상단의 연락처로 전화 주시고요. 아직 안 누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공유까지도 꼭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